준비됐어? 부대찌개가 아니 라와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쌀밥. 쌀밥. 이거 뭐지?
새우볶음밥.
Something. 볶음밥 시켰어? 응. 오케이.
오, 냄새 장난 아니야.
This is the real shit. 그리고 새우 볶음밥까지. 맛있겠다.
라와 매운 아이 이란 뜻이지. 굉장히 중국스러운 이름이다. 이름에서부터 근본이 느껴진다. 굉장히 우리나라 사람의 머리로 나오지 않는 이름. 완전 100% 중국 이름이죠. 라와. 그래서 사실은 이름부터 신뢰가 가요. 아, 여기는 약간 찐 중국이구나. 이게 쏸라펀인데, 라와 쏸라펀인데 제가 한국에서 먹어본, 서울에서 먹어본 쏸라펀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영롱한 당면 보이시나요?
당면이 좀 달라.
푸짐한 양 보이시나요? 고기 보이시나요? 10,000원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성비 훌륭하다고 봅니다. 자, 먹어볼까요? 사실 저는 이제 여러 번 시켜서 한 10번 넘게 시켰는데, 아, 진짜 감히 우리나라 쏸라펀의 원탑이다. 원탑이다 라고 저는 아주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우리 중국 골목식당이 쏸라펀의 어떤 명가인데 이 브랜드 파워를 걸고 쏸라펀으로 흥한 우리 채널 아니야. 자, 이게 바로 중국의 아성을 넘어서는 대한민국의 라와 쏸라펀. 맛있어. 간이 완벽히 배어있어. 쉽지가 않은 거야. 이 마라샹궈는 사실 저희도 처음 시켜보는데 오늘
맵기는 아주 맵게.
아주 맵게. 아, 여기 엄청 매운데 매우려면? 지난번에 여기서 마라탕 제일 매운 거 시켜놨다가 거의 혼수 상태 빠질 뻔했잖아. 새우 큰 거 들어가 있고. 와, 엄청 맵다. 연근 들어가 있고 뭐 이런 거. 두부, 완자, 피시 볼, 뭐 고기, 버섯,
목이버섯, 맛살.
기본적으로 안에는 뭐 많네요. 둘이 먹기엔 충분한 양. 아, 근데 너무 맵다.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너무 매워. 아, 전 매우면 바로 땀이 나거든요. 아니, 클로즈업은 좀 그런데 바로 땀이 맺히면서, 아, 얘는 진짜 맵다. 라와 여기서 마라탕 시키실 때 제일 매운맛에 주인장 비추라고 써 있어요. 근데 그걸 뭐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 하면서 시켰는데 그날 그 마라탕 제일 매운 거를 두 입 먹고 버렸어요. 저처럼 음식 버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두 입 먹고 그것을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너무 매웠기 때문이죠. 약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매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나도 매웠던 맛이라서 매운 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은 추천인데 저도 매운 거 좋아하는데 못 먹겠어요. 이것도 제일 매운 맛으로 우리 와이프가 시켰는데 오늘 와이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매워. <clears throat> 그냥 볶음밥인데 볶음밥이 좀 나는 볶음밥의 퀄리티는 건조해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뭐 괜찮네. 그냥 보통?
볶음밥 맛있거든.
바로 느껴지는 새우향. 이게 새우볶음밥인가?
7,000원.
이 감칠맛 MSG 맛인가? 화가 오네. 화고네. 뭐 안에 뭐가 많지는 않은데 근데 이게 꾹꾹 눌러 담아진 거라서 둘이 먹기에 양이 충분할 거예요. 계란도 들어가 있네. 그죠? 피망 같은 거 있고 후추가 알이 보일 정도로 후추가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이 마라탕 집의 음식들은 간이 세. 베스트는 이 당면
쌀라펀?
쌀라펜. 이 때깔을 보세요. 이게 맛이 어떻게 없겠습니까, 이게.
10,000원인데 절대 안 비싸게 느껴져요. 진짜. 처음에 저도 쏸라펀 보통 6,000원인데 얘 왜 10,000원이야 그러면서 안 시켰거든요. 근데 오늘날 좀 배가 안 고픈 날 그냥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진짜 이 집이 최고의 쏸라펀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쏸라펀. 여기서 돈 받은 건 없지만 맛있는 거는 많이 먹으면 좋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중국에서 먹었던 거 이상으로 혹은 비슷하게 맛있어요. 그리고 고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다 이 고명이 다 기본으로 추가가 돼 있어요, 이런 게. 그래서 약간 마라탕 먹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마라탕 안 시키고 무조건 쏸라펀 시킵니다. 오케이. 너무 매워. 맛은 있어요. 그리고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마라샹궈와 흰밥은 진리야. 그래서 맛있어서 나도 모르게 먹었어. 근데 너무 매워. 너무 땀이 많이 났고, 너무 매워.